또 억울한다. 씨. 전동으로 하지 말라고. 아, 말을 못 알아듣노 니는. 어? 손으로 해라고, 손으로. 손토크 모르나, 손토크. 케이스 깨진다니까?
저 다음에 올까요?
아, 뭘 또 다음에 오노. 찍으면 되지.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진짜 뭐 배달대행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세요. 열선이나 블랙박스 전기장치를 안개등이라든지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면 괜찮나요? 라고 질문을 좀 많이 합니다.
과충전이 돼서 문제예요, 대략. 저희 배터리는 뭔 얘기냐면 충전해서 로스가 아까 없이 자기 용량의 3배까지 충전이 되기 때문에 엄청 충전이 많이 된다고요.
네.
근데 쓰질 않으면 오토바이에서 제어가 잘 되면 괜찮은데 간혹 이 레귤레이터라는 녀석이 제어를 하거든요. 충전이 요만큼 되면은 전기를 많이 넣고 충전이 많이 되면은 쭉 줄여줘요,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제어가 반쯤 고장날 때가 있어요. 완전히 고장나면 전기가 안 오는데 이렇게 반쯤 고장나면은 충전이 다 됐는데 충전량을 줄이질 않고 계속 넣는 거죠. 우리가 항상 과충전이 걱정이기 때문에 전기를 되려 많이 빼서 써주시면 문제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러 가지를 달았을 때 얘네들이 갉아먹는 전기의 양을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생산되는 전기보다 얘네가 사용되는 전기가 많으면 안 돼요. 그럼 무조건 방전이에요.
안녕하세요, 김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브이파워 맥스 RPM 본사에 제가 왔습니다. 대표님이 좀 한 번쯤 와서 촬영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저도 지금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고 또 판매를 하고 있지만 인산철 배터리에 대해서 좀 모르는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대표님을 좀 만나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야, 와, 다 있네. 야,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예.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예. 모델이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아, 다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인천에서 제조하고 있고 자동차용, 바이크용, 시동용으로 쓰는 이제 인산철 배터리로 이제 여기서 생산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 바이크용을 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빨간색이 많이 눈에 띄는데 커브.
MX04라고 요거는 슈퍼커브용, 요건 커브용이고 07 같은 경우는 xmax, PCX 사이즈하고 xmax 순정 사이즈.
예. 예. PCX랑 MX랑 사이즈가 조금 다르네요.
높이가 조금 MX랑 PCX랑 조금 다른데 안에 내용물이 같기 때문에 그냥 MX에다가 PCX에 요거를 넣어도 돼요.
예. 아, 상관은 없어요.
아, 상관없어. 안에 내용물은 동일.
세계적으로 없어요. 이거는 10R이라고 요거 대용량 사이즈
아, 요게 xmax. 네.
전용. 왜냐면 원래 요 사이즈랑 같은데 요 사이즈 제품은 플러스가 왼쪽밖에 안 나와 원래는.
네. 네.
전 세계적으로 요거는 그 유아사 배터리도 플러스가 왼쪽밖에 없는 제품인데 우리가 제조할 때 밑에서부터 이제 배선을 뒤집어서 이제 극을 바꾼 거예요.
네.
그래서 배선을 연장하지 않고도 순정 상태에서 XMAX에 바로 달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XMAX는 오른쪽에 있어서 특이하게.
플러스가 여기 보면은 지금 플러스가 얘가 지금 플러스가 오른쪽이기 때문에 예, 얘도 오른쪽이어야 돼서 아니면은 배선을 연장을 해야 돼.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 네.
이번에 신형 23년형부터는 한 부분에 이렇게 돌출된 플라스틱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가공해서 잘라내야지만 얘가 들어가.
네.
좀 불편하게 해놨어.
아. 어쨌든 이제 둘 다 호환이 되는 거잖아요, 어차피.
호환은 되죠. 응.
네.
포르자용 12A MX12 얘는 포르자.
MX12. 네. 아.
나머지는 뭐 BMW하고 뭐 여러 가지 할리 거 큰 거 들어가는 제품들하고. 예. 요거는 MX32, 요거는 무게도 무겁고, 얘는 할리 투어링에만 들어가는 애인데 이번에 BMW의 R18이라고 이제 신차 나왔는데 걔도 이제 요거 쓰고, 할리 소프테일하고 골드윙 쓰는 MX18도 있고, MX16은 요것도 BMW에 주로 많이 들어가고, 예, 박스 엔진 차들하고 R90랑 C 스쿠터들하고 요거 많이 써요.
와, 진짜 크네요. 네. 네. 네네. 아, R90 뭐 이런 거. 네. 예.
16 같은 경우는 이제 할리 이제 스포스터 라인. 그러니까 할리는 세 가지라.
아.
스포스터, 소프테일, 투어링
와, 이 전 라인업을 여기 오시면은 여러분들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 볼 수 있어요.
아, 근데 좀 특이한 게 그 배터리 중간중간에 이게 피규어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 이게.
네. 아, 요거는 우리 여기 맥스라인 제조사 사장님이 이제 피규어 좋아하셔가지고 2층에 계신데, 제조사 사장님은 내가 잠깐 소개하면 뭐 우리나라 자동차 제조 H사에서 엔진을 설계하시는 분, 자동차의 이런 전장계나 이런 쪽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이에요.
네. 야, 예. 아. 네. 네. 네.
그래서 요 자동차 배터리는 우리 사장님 담당으로 해서 판매를 사장님 잘 맡아서 해주시고 계세요.
아.
이거는 퍼포먼스 타입은 주황색, 얘는 가볍고 힘이 센 애들. 그 초록색은 에너지 타입, 힘은 조금 주황색보다는 약하지만 용량이 이제 많은 애들, 같은 사이즈에.
네. 야, 이렇게 색깔로 좀 구분을 해 놓으셨구나.
파란색은 엑스트라 에너지, 완전히 에너지를 극대화시킨 요 작은 사이즈에서 용량이 최대한 담을 수 있는 사이즈.
네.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에서 130A 요 안에 다 밀어 넣어놓은 거예요.
야, 이런 거 보니까 바이크는 진짜 귀엽네요.
아직 우리가 크게 많이 성장한 건 아니고 1세대부터 해가지고 한 6년째, 5, 6년째 지금 인산철 배터리를 바이크 쪽에 해서 하고 유통을 이제 국내에서 제조해서 하고 있는데, 까지도 다양한 차종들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 정보를 취득하고 거기에 대한 준비를 또 계속 해가고 있고, 그 중에 하나로 보면 제품을 검수하는 단계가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 들어왔을 때 셀을 검수하고 BMS를 만들어서 검수하고 다 조립해서 검수를 한 다음에 판매하기 직전에 이제 오토바이에 실제로 시동을 걸어가지고 충전되는 데 있어갖고 별 이상이 아무 이상이 없는지까지도 확인을 막 다 하고 포장을 해갖고 소비자한테 나가기 때문에 오토바이에서 생긴 문제인지 아니면 배터리 자체 문제인지, 배터리 때문에 생기는 문제는 아예 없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엄청 노력하고 있지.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MX10R xmax 배터리를 좀 샘플로 좀 가져왔는데 인산철 배터리 진짜 과연 좀 오래 쓸 수 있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아, <laughs> 첫 번째로 납산도 그 써보신 분들은 아는데 1년 정도 만에 교체하는 분들도 있고, 오토바이에 따라서 근데 2, 3년도 쓸 수 있는 분도 있고, 납산 배터리는 방전이 되면은 일단 수명이 확 줄어든다는 거, 성능도.
예. 예. 네. 네. 네.
하지만 인산철은 방전이 돼도 10V에 아예 전력을 차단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10V 이하로 떨어지면 이제 전기를 끊어가지고 셀이 더 이상 데미지가 가지 않도록 막아주기 때문에 방전이 됐어도 다시 충전을 해서 쓰면은 수명에 지장이 없고, 납이랑 봤을 때 그 태생적으로 원료가 재료 자체가 수명이 6배, 7배 길어요. 기대 수명은 보통 한 10년 이상 보는데 그러니까 또 그만큼 쓰시는 분들도 있고.
10년이나 가요? 와, 진짜.
내 차에 꼽혀 있는 것만 해도 지금 벌써 한 6년째 지금 쓰고 있는데, 내 차가 연식이 좀 오래돼갖고 방전이 10번 됐고 점프해갖고 시동 걸어가지고 다시 충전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뭐 지금까지 문제 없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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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 이제 인산철 배터리를 쓰고 계신 분들도 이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방전됐을 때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좀 많습니다.
뭐 일단 기본적으로 방전되면 제일 좋은 거는 배터리 가지고 와갖고 여분 배터리로 점프하는 게 제일 좋고, 두 번째로 이제 요즘에 많이 하는 게 점프 스타터라고 해가지고 휴대용으로 가지고 와가지고 점프가 많이 뛰지.
예. 네. 아, 네네네. 네.
근데 그 방법도 있는데, 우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에 BMS, 그러니까 배터리를 이제 컨트롤 해주는 메인 보드가 들어가는데, 걔가 받을 수 있는 최대 허용 이제 전류라고 그래서 전기의 양이 이제 350이라. 점프 스타터가 시중에 파는 게 1000, 2000 이런 것들이 많다고. 허용 전류를 넘어서게끔 전기를 확 집어넣으면 보드가 터져.
터지죠. 네.
그래서 우리는 점프 스타터는 사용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방전되면.
그냥 배터리래. 오토바이나 자동차가 있으면 점프를 해서 시동을 거는 거지.
예. 예.
근데 여기서도 또 중요한 게, 오토바이랑 오토바이끼리 시동 걸 때는 상대편 오토바이에 시동이 걸려 있어도 괜찮은데, 자동차하고 오토바이를 시동 걸면 자동차 시동을 꺼야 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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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었을 때 일단 할리 투어링이 배터리도 크게 들어가고 전기를 많이 쓰는데, 걔가 메인 퓨즈가 50A야.
네. 네.
자동차 배터리만 가지고 점프하면 크게 문제가 없는데, 시동을 켠 채로 점프를 하면 그 자동차 배터리 전류가 아니야.
네.
그거는 그때는 제네라이드에서 지금 생산되는 전기가 들어와 버린다고. 그러면 인입되는 전류가 50 이상 100, 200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잘못하면 퓨즈 터지고 안에 회로들 오토바이가 방전될 경우에 자동차로 점프할 때 자동차 시동을 끄고 시도 점프를 해라.
네. 아, 끄고.
그래야 안전하다. 퓨즈 하나 터지면 뭐 몇십 원이면 되지만 이슈가 나가면 어떡할 거야.
그렇죠. 난리 나죠. <laughs> 납산 배터리보다 인산철 배터리가 좀 충전의 속도가 좀 개념이 다르다, 빠르다 이런 얘기가 좀 있는데 정확하게 좀 어떻게 다른지.
만약에 납산 배터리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모르는 부분부터 하나 얘기해주면, 납산 배터리는 충전이 만약에 10이라는 속도가 들어간다고 10이 다 충전되질 않아.
네.
납산 배터리는 충전이 0.1에서 0.3C, 이 C가 뭐냐면은 지가 갖고 있는 용량을 얘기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지 용량의 10에서 30%의 속도로만 충전이 돼, 납은.
아.
근데 인산철은 중에서 우리 제품은 1에서 3C, 지가 갖고 있는 용량의 1배에서 3배까지 충전이 돼. 예를 들면 10A 배터리다. 그러면 충전을 아무리 넣어도 걔는 1시간을 충전을 해도 10A의 전기로 1시간을 충전해도 1A 충전되는 거야. 1A에서 3A. 그것도 배터리 3A도 배터리가 새 거일 때 얘기지. 배터리 컨디션이 나중에 떨어지면은 3A 충전을 못 받아.
예.
근데 우리 인산철 같은 경우에는 10A가 들어오면 10A가 충전이 다 돼. 로스 없이. 최대 10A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최대 30A까지도 충전이 되는 거야. 용량이 3배까지 되니까. 계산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10배 이상 충전이 빠르니까. 그래서 조금만 타도 충전이 많이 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충전 속도가 빠르지.
와, 개념 자체가 완전 다르네요. 예.
이제 자재가 달라서 그래, 자재가. 그래서 납 배터리로 전기차 만들면 속도도 안 나고 충전도 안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리튬 배터리 가지고 전기차를 만드는 것이고,
예. 인산철 배터리도 무조건 아닙니다. 관리 못하면, 내가 진짜 비싼 돈 주고 샀는데 관리 못하면 고장이 나기 십상해요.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과전류가 난다든지 쇼트가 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좀 어떠한 경우가 굉장히 좀 많은죠.
우리 배터리를 달았는데 갑자기 배터리 얼마 쓰지도 못해.
그쵸?
배터리가 죽었다, 뭐 경고등이 뜬다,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납 배터리는 안에 회로기판이 없잖아.
예. 네.
그냥 재래식 배터리란 말이야. 오토바이에서 어떤 전기적인 이상이 있어도 배터리는 그거를 느낄 수가 없고 그대로 흘러가.
네. 음.
그러다가 오래 쓰다 보면 배터리 액이 끓어 넘치거나 배터리가 부풀어서 막 터지기까지 하거든. 그리고 심지어 불도 난단 말이야.
음.
쇼트가 나면. 근데 우리는 안에 제어보드가 있고, 이 제어보드는 한 가지 역할이 뭐냐면 셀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상전류가 있으면 감지해서 전원을 끊어버려. 그래서 전기가 이상하게 들어온다 그러면 전기를 완전히 끊거나 또는 전기를 받았다 안 받았다 끊었다 안 받았다 끊었다 끊었다 안 받았다 하거든. 그러면 전압이 막 순간적으로 막 춤을 춰. 이렇게 전기가 막 15V가 갔다가 13V가 갔다가 이제 그렇게 일어나는 경우는 오토바이에서 어딘가가 쇼트가 발생하고 있는 경우들, 뭐 예전에 달았던 전기 파츠가 고장이 난 경우일 수도 있고, 또는 이 배터리 마이너스에다가 순정 배선 말고 다른 뭐 블랙박스나 열선이나 안개 등을 다른 경우도 그래.
음. 네. 네. 네.
자, 우리가 예를 들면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선을 한 가닥을 가지고 그냥 딱 붙였다 생각해봐봐. 어떻게 되겠어? 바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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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그쵸. 그렇겠죠.
똑같은 거야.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음.
여기 연결하면 안 돼.
음.
튜닝 파츠를 달 때에는 마이너스는 벽에다가 걸면 안 되고 튜닝 파츠 마이너스는 차대 접지로 가야 돼. FM이야. 일반인들이 셀프로 배터리를 달 때에는 좀 주의해야 될 점이지. 샵 사장님분들은 많이 알고 계신데 일반인들이 이제 그런 전기적인 상식이 없으면 그냥 오토바이 사왔는데 납 배터리 때 만약에 블랙박스라 치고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었어?
네. 잘 모르잖아요. 네.
그대로 달면 되는 거 아니야? 하면은 달고 시동 켜면은 전압이 막 우 춤을 춘다고.
음.
또는 ECU에 막 경고등이 막 뜬다고. 그런 것들을 주의해서 배터리에다가 바로 달지 말고 차대에다가 옮겨주면 전기적으로 트러블은 없지.
인산철 배터리를 구매하시면 설명서에 정말 친절하게 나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너무 급합니다. 설명서 따위는 안 봐요.
우리 포장해놓고 봐서 알겠지만 박스 열면 바로 위에 딱 별도의 용지로 설명을 해놨다.
네. <laughs> 그렇죠. 설명서가 있죠.
그것도 장착 주의 설명서라고.
예.
많이 좋아졌어. 지금 예전에 비하면은 잘못 따라가지고 문의 오시는 분들이 한 뭐 10분의 1로 줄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도 한 10%의 분들은 설명서를 안 본다는 거.
많이 좋아졌어요? 네. 네.
또 한 가지가 배터리 트러블 나는 게 내가 얘기를 하나 해주면, 요런 단자 같은 경우에도 볼트를 체결할 때 손으로 꾹 최대한 꼭 체결해주면 괜찮아.
네.
전동 드라이버로 순간적으로 바바바박 바바바박 이렇게 쪼으면 여기가 크랙이 간다고.
아, 이걸 상식적으로 전동 드라이버로 <laughs> 쪼는 사람 있어요?
또 억울한다. 씨. 전동으로 하지 말라고. 아, 말을 못 알아듣노 니는. 어?
그거는 네.
그래서 요런 거 쪼을 때 전동 드라이버로 쪼으더라도 토크를 약하게 쪼은 다음에 손으로 꽉 쪼아주던지 그렇게 해주면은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크랙이 뭐가 문제냐, 완전히 부어진 게 아니고 어중간하게 금만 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요 안쪽에.
네.
그러면 비가 오면 세차를 하면 물이 타고 들어와서 배선을 타고 안에 보호회로에 쇼트가 나.
아, 진짜 재수 없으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 보호회로가 고장이 나면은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 셀까지 고장이 나.
네.
그래서 요 부분 조일 때 손으로 지그시.
제일 좀 궁금했던 게, 뭐 이제 저배기는 크게 이제 체감이 많이 오진 않는데, 이제 고배기랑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S1000 RR이라든지 CBR 650이라든지 이런 분들 이제 인산철 배터리 썼을 때 정말로 좀 출력 향상 효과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고 RPM도 좀 안정화가 되는지. 네.
아까 전에 얘기를 다 했어.
네.
우리가 이미 거기서 답이 있는데, 이게 전기가 충전이 빠르고 반대로는 또 방전도 빨라.
네. 네.
기본적으로 자동차가 보통 RPM을 일상주행에서 2000에서 4000을 쓰는데, 바이크는 이게 엔진이 자꾸 고RPM 엔진이란 말이지.
그쵸. 그렇죠.
보통 일상 영역이 2000에서 8000 RPM.
그렇죠.
R차들은 심각하게는 뭐 18,000 RPM까지 RPM 있는 차도 있으니까 전기가 필요한 양이 두 배란 말이지. 근데 발전기 크기가 어때? 작잖아.
네.
발전기에서 부족한 전기는 배터리에서 뽑아간다고. 순간적으로 확 당길 때, RPM을 순간적으로 끌어올릴 때 제네레이터에서 생산되는 전기가 순간적으로 발생되는 게 아니고 엔진이 회전되면서 그 다음에 전기가 발생되고 타고 오는데 시간이 걸리잖아. 근데 그때 배터리에서 필요한 전기를 도와준단 말이야.
네.
저장을 했다가.
아.
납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전기를 내보내는 게 자기가 갖고 있는 용량의 0.7배.
네.
근데 인산철은 우리 제품은 10배에서 15배.
와, 그렇게 차이 나요?
그래서 얘가 전기를 보내줄 수 있는 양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RPM이 부조하는 경우에도 전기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거나 뭐 다른 컨디션 때문일 수도 있지만, 전기적인 컨디션 때문일 수도 있지만, 전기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보통 RPM이 불안한데, 그 부분에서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면서 RPM이 안정화가 되고, 또 가속을 할 때 급가속을 딱 당길 때 엔진에서 필요한 전기가 쭉쭉쭉 밀어주니까 RPM이 올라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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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출력이 올라간다는 거야.
여러분들 진짜 실제로 출력이 올라간다는 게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셔야지 요게 체감이 납니다. 네.
PCX를 탔던 동생은 배터리 딱 놓고 구라라고 할 것도 같은데 진짜 125인데 150 같은 느낌이 난다고 할 정도, 그 정도 차이.
그래요. 그 겨울철에 시동은 진짜 잘 걸리더라고요. 납산에 비해서 이렇게 셀이 돌아가는 간격이 되게 짧게 잘 걸리더라고요.
얘만 해도 동일 사이즈의 CCA가 200 정도가 되는데, CCA라는 게 이제 겨울철에 시동 성능 200 정도가 되고, 얘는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는 480이란 말이야.
네. 네. 그렇죠. 와, 차이가 많이 나네요.
거의 2.5배 가까이 된단 말이야.
네.
그만큼 전기를 세게 주는데 시동이 안 걸리면은 전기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라고 봐야 된다는 거지.
그렇죠. 하고 싶으신 말씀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한 지금까지 한 5, 6년째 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우리도 더 그 응원에 힘입어 갖고 더 철저하게 점검하고 불량 없게, 그리고 AS도 2년에 4만 킬로 동안 해드리는데 AS도 더 원활하게 해드릴 수 있도록 철저하게 할 테니 꼭 설명서 제대로 읽어봐 주시고 장착을 손님들한테 좀 부탁을 드리고 싶네요.